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심즈 세상엔 아기들이 태어나고 그 아기들이 자라 어른이 되고 이렇게 순환하면서 사회가 유지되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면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아이들이 자라지 않는 세계, 지금부터 관찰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실험은 모드가 사용되었습니다. 모드를 이용하면 인생 시기별 길이를 설정해줄 수 있는데 유아의 길이를 사천일로 설정해주겠습니다. 사실상 영원히 자라지 않는 거죠. 현재 마을은 아주 평범하고 평화로운 상태입니다. 그럼 칠 일 후는 어떨까요? 칠 일 후 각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전체적으로 가족 구성원이 어떻게 변했는지 확인했는데요. 몇몇 가족 구성원들이 이사를 하고 조금 아이가 생기긴 했지만 아직까지 큰 변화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야, 이 집은 뭐야? 다둥이 가족이야! 심즈 세계 출산율 이 가정에서 다 책임지고 있는데요? 일주일 만에 애가 이렇게 많이 생길 수 있다고? 와, 심지어 성인이 된 다른 자식들은 이미 분가를 한 상황이네요. 심지어 아기들 특성이 휴면 중인 늑대. 늑대인간 혈통을 가졌기 때문에 얘는 늑대인간 혈통이긴 한데 늑대인간인 건 아니네요. 새쌍둥이인가봐. 한 명만 늑대인간으로 태어나고 두 명은 인간으로 태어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유, 큰일 났네요. 원래 다른 때였으면 이제 이 애들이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크는 모습도 보고 그랬을 텐데 오늘의 실험은 아기들이 자라지 않는 세상이란 말이죠. 아기들을 평생 돌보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래도 행복하시죠? 길거리 풍경에 변화가 좀 있나 해서 나와봤는데 사실 유아들은 집에만 있지 길거리를 걸어다니는 건 아니라서요. 그러고 보니까 그게 좀 이상하네. 실제 세상에서는 유모차로 다 데리고 다니잖아요. 보고 있나 이에이? 업데이트 부탁드립니다. 네, 놀이터에서는 초등학생들이 놀고 있는데 얘네들이 과연 알까요? 본인들이 이 세상의 마지막 어른이라는 거를? 너네 이후로 이 세상은 이제 없어. 세상은 현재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십사 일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십사 일 후. 확실히 시간이 더 많이 지나니까 다둥이 가족들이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원래라면 성장해서 초등학생이 되었어야 할 아이들이 여전히 부모님의 품에 안겨있죠. 칠 일 전에 새쌍둥이를 낳았던 먼치 밀라씨는 결혼을 하셨네요. 근데 이 세 명의 아이 아빠가 아니고 다른 심이랑 결혼을 했어요. <laughs> 게다가 아들까지 추가로 낳으셨네요. 육아들 일딸이라는 어마어마한 대가족을 지금 이루셨고요. 아무래도 혼자서 이렇게 많은 애들 키우기 너무 힘들죠. 그래서 결혼을 좀 적극 고려하신 게 아닌가 싶고요. 심지어 이번에 결혼한 상대방은 마법사네요. 애는 늑대인간이랑 낳고 결혼은 마법사랑. 그쪽 취향이셔. 좀 평범한 인간심보다는 뭔가 좀 특이하고 능력 있는 애들. 참대럴 씨는 부인의 전남친의 아이를 키우는데 아내분을 정말 많이 사랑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 잠깐! 뭔가 화내고 있다. 여기 같이 살고 있는 여심이 한 명 있는데 남매인 줄 알았는데 여기 커플이었네, 둘이.
어, 참다롤 씨 갑자기 이미지 백팔십 도 바뀌는데요? 이러면? 쓰레기구만 완전. 그 와중에 애까지 돌봐야 돼요. 자기 애도 아니고 게다가 얘는 영원히 이제 자라지도 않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다음번에 이 심 여기서 안 살고 있지 않을까. 다른 데로 이사 나가지 않을까요? <laughs> 육아는 왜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 거야? 착하지 마세요. <laughs> 어? 뭐야? 근데 이 심 심지어 임신 중인데요? 누구 애지? 참대롤의 애는 아니겠죠? 어, 지금 임신 이기거든요? 조금만 기다리면 애가 태어납니다. 누구 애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리고 이 집 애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한 명만 확정 늑대 인간이고 아직 얘네들은 유전자만 있고 휴면 중인 늑대란 말이죠. 그 어렸을 때부터 이런 마법사 환경에서 자라면 나중에 <laughs> 커서 마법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늑대 인간 혈통 출신 마법사. 아, 이거 설정 장난 아닌데요? 에밀리아는 새로운 귀염둥이를 만날 기대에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바람 펴서 낳은 거네요. 먼저 선빵을 쳤네. 그래서 상대방이 너도 펴? 그럼 나도 핀다. 맞바람! 이렇게 된 거였어요. 예로부터 그런 말이 있습니다. 끼리끼리 만난다. 잘 만났네, 끼리끼리. 공동육아 하시면서 자기들끼리 지지고 볶고 잘 살면 될 것 같아요. 점점 아이들이 무섭게 불어나고 있는 심즈 세상. 그렇다면 이십일 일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십일 일 후 다른 때와 다른 명확한 지금 사회적 문제가 하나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조 루차라는 심이 사망하고 나자 아마도 이 가족에는 더 이상 아이들을 돌볼 어른 심이 남아있지 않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조 루차의 자식인 하루조 헤일리, 하루조 이준, 하루조 도일, 하루조 다영이 모두 다른 가족에게 입양되게 되었습니다. 이미 다른 가족들도 지금 굉장히 많은 아기들을 키우고 있을 텐데 추가로 아이들을 더 키우게 된 거예요. 물론 싱글인 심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만 한눈에 봐도 정말 아이들이 많아졌죠. 예상치 못했던 좀 신기한 현상 중에 하나는 유독 할머니 심 혼자 여러 명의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그런 가정의 형태가 지금 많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심 혼자 여러 명의 아이를 키우고 있는 경우는 단 한 건도 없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편중이 돼 있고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와드 주디스 씨예요. 심즈 세계에서 유명한 연예인 심이거든요. 초반부터 결혼을 안 하시는데 애를 계속 낳으시더라고. 얘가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여기에 입양이 지금 된 상황입니다. 보니까 와드 주디스 친자식들 이 세 명끼리는 이미 좀 친하네. 새로 입양된 아이만 이거 혼자 놀고 있네. 야, 이렇게 아이가 가득한 시대에 이 심은 자기랑 똑같이 생긴 말 두 마리랑 살고 있습니다. 이 집은 뭐야? 왜 똑같이 생긴 강아지가 네 마리나 되는 거지? 실제로 와보니까 얘네들이 좀 미묘하게 달라요. 어우, 정신없어. <laughs> 강아지는 아기의 한 다섯 배 속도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자라지 않는 세계, 이 세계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십팔 일 후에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일 후, 원래 할머니 심 혼자 여러 명의 아이를 키우고 있었잖아요. 그 세대가 지금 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입양을 가게 됐는데 싱글로 살고 있는 심들한테는 잘 입양이 안 가는 것 같고요. 이미 가족인 심들한테 입양이 가는 것 같네요. 이렇게 아이의 빈부격차랄까? 있는 집은 엄청 많고 싱글인 심은 혼자 살고 이렇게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바람피고 새로운 여신과 결혼했던 참대럴. 아내가 죽자마자 바로 재혼했고요. 밑에 딸내 애들이 엄청 많았는데 본인 친자식 아니라서 그런지 다 어디로 입양시키고 이 집은 자기 혼자 그냥 혈혈단신으로 이사를 왔네요.
Shibi, Tabina, Nulo.
참대럴이 두고 간 아이들은 어디에 있냐? 참대럴이 원래 살던 집에 고스란히 그대로 있네요. 이 집에는 이 아이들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참대럴의 전전 여친씨죠. 이 심만 남아서 여섯 명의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와중에 이 심이 아이를 한 명 또 낳았는데요. 뱀파이어예요. 그렇게 해서 이 집에는 늑대인간, 마법사, 뱀파이어가 다 모여 사는 의도치 않게 무슨 이종적 하우스가 돼버렸어요. 얘들아, 지금 이 순간을 이제 즐겨. 너희들이 이제 뿔뿔이 흩어지게 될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단다. 그래도 아직은 어른심들이 많아서 이 많은 아이들이 부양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남은 어른심들마저 모두 사라져버린다면 이제 아이들은 누가 키우게 될까요? 삼십오 일 후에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십오 일차. 삼십오 일차에는 출생률보다 사망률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인구의 노령화가 심해지면서 할머니심 한 명이 여러 명의 아이심을 돌보는 그 가정 형태가 지금 다시 돌아온 모습을 볼 수 있죠. 이제 심이 얼마나 없으면은 유령심이 혼자서 애를 키우는데요. 이렇게 가족 구성원이 될 수도 있나? 괴팍한 뱀파이어 시민 블라디슬라우스 스트라우드 사 세 백작도 이 세계에서는 육아를 해야만 합니다. 그에 반해 다른 뱀파이어인 바토리 칼렙은 여전히 싱글을 유지하고 있네요. 여기는 유령심 한 명에 살아있는 말 다섯 마리면 그냥 경마장 아니에요? 인간심은 이제 점점 숫자가 줄어들고 멸종하게 될 텐데 말만 계속 불어나서 인간보다 말이 많아지는 거 아니야? 특이한 집 하나 발견했어요. 아이 네 명, 말 네 마리. 어른심이 없습니다. 더 이상 이 아이들을 맡아주겠다고 나선 어른이 없어져 버린 걸까요? 아이들이 자라지 않는 세계 사십이 일차. 일단 마을 분위기부터가 다릅니다. 거의 모든 집들이 비어있고요. 가족 형태는 한 가지로 고정이 됐습니다. 어른심 한 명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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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아이들. 오랫동안 아이 없이 싱글이었던 심들조차 결국 아이를 맡게 되었습니다. 유령 어른심이 아이를 키우는 경우도 많이 늘어났죠. 특이하게 가족 초상화가 안 뜨는 경우가 생겼는데요. 직접 찾아가 보니 가족 구성원이 여덟 명을 넘었더라고요. 심즈에서 허용하지 않는 존재기에 초상화에 오류가 뜨는 것 같습니다. 게임을 시작할 때 초등학생이었던 심이 이제는 노인심이 되었습니다.
시작할 때 너희들이 이 세상의 마지막 미래라고 했던 바로 그 세대입니다. 이 세대마저 모두 세상을 떠나면 심즈 게임에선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사십구 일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십구 일차 사실상 마을은 전부 비었습니다. 현재 마을에 남아있는 심들은 대부분 뱀파이어나 요정, 늑대인간처럼 인간이 아닌 심들입니다. 이들만이 망해버린 세계에서 인류의 마지막 유전자를 돌보고 있는 거죠. 가족 제한 여덟 명을 아득히 넘어버린 가구도 있습니다. 직접 플레이하지 않아서 유지되고 있긴 한데 사실상 키우는 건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마을에 바에 가봤는데 바텐더가 없어요. 손님도 드물고 절반은 유령이에요. 나머지는 인간이 아닌 종족들 뿐입니다. 인류가 멸종했다는 게 체감이 될 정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이가 자라지 않는 세계를 시뮬레이션 해보았는데요. 또 보고 싶은 상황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